치료비에 대한 지원들은 혹시?
스핀라자의 경우에는 회당 주사 가격이 일억 원에 달하고요. 개인 부담 상한제라는 제도가 있어서 일정 금액 이상의 의료비 지출이 있는 경우에는 나머지 금액은 이제 환급을 받도록 되어 있어요. 다행스럽게도 우리나라에 있는 건강보험 제도를 통해서 제가 현재 부담하는 거는 주사값만 연간 천만 원? 그들이 과연 나를 뽑아줄까 하는 우려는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경증이라면 모르겠는데 사실 전 중증 장애이고 회사는 직원들에게 일을 주고 어, 이렇게 표현해도 될지는 모르겠는데 불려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사측의 이해와 협조가 필요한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그들이 날 어떻게 볼까 하는 부담감, 걱정 그런 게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구십구 년생 정혜인입니다. 장애로 치면은 어, 지체장애 중증이고요. 지금 뭐 등급제가 폐지되긴 했는데 좀 편하게 말씀드리자면 일 급에 해당하는 지체장애입니다. 어, 생후 십칠 개월, 십팔 개월 때 보통 아이들은 좀 걸음마를 떼고 이런 시기로 알고 있는데 제가 걷는 모양, 발 모양이 조금 이상하다고 하셔서 부모님이 그걸 먼저 발견하시고 이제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은 케이스입니다. 질환에 대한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제가 가지고 있는 병은 척수성 근위축증이라는 병이고 유전자 돌연변이로 인한 질환을 가지고 있고 운동신경세포를 구성하는 물질이 없어서 그 세포들이 점차 이제 소실이 되고 근육이 기능을 잃어가면서 위축이 되는 퇴행성 신경질환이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척수성 근위축증을 제가 검색해봤더니 뭐 스핀라자, 뭐 졸겐스마 치료제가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요 치료제는 어떤 치료제인지.
척수성 근위축증이라는 병이 어, 운동신경세포를 구성하는 물질이 없는 거기 때문에 스핀라자의 경우에는 그 물질의 대체제를 넣어주는 약이고요. 주기적으로 맞아줘야 돼서 사 개월에 한 번씩 척수강내 주사를 통해서 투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졸겐스마 같은 경우에는 이 물질을 만들어주는 유전자 자체를 넣어주는 거라서 근본적인 치료에 가까운 유전자 치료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살면서 한 번만 맞으면 되는 그런 원샷 치료제예요.
그럼 지금 그 스핀라자를 몇, 몇 회차 맞으신 건가요?
십 회차까지 총 맞았고요. 어, 횟수로는 이제 치료받게 된 지 이 년입니다.
근데 그게 확실히 어떤 효능이 있는 건가요?
사실 완치제가 아니고 현재의 기능을 조금 더 유지시켜주는 약이고, 저 같은 경우에는 컨디션이라든지 기본적인 체력 같은 게 올라오게 되었어요. 옛날에는 외출하고 도-, 집에 돌아오면은 되게 팔이 안 올라가서 세수 할인도 없고 양치도 못하겠고 막 이랬는데 스핀라자를 맞게 된 이후부터는 체력의 한계치가 좀 많이 올라갔다? 피로도를 느끼는 그 역치값이 좀 더 높아졌다라고 좀 생각이 되어요.
그럼 지금 현재 그 혜인님의 몸 상태는 어느 정도 상태인 건가요?
보행 기능은 잃어버린 지 한 십 년 정도? 그래서 이동할 때는 반드시 휠체어가 필요하고 근력이 너무 약해서 제가 혼자서 할 수 있는 건 굉장히 극히 네, 적죠. 가족들과 뭐 친구들, 뭐 도우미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서 생활하고 있어요.
그 대한민국 청년으로서 취준생 생활은 어떠셨어요?
또 다른 분들이랑 사실 별 다를 건 없는 것 같아요. 자격증 준비하고 공부하고 뭐 자소서도 쓰고 면접 보러 다니고 약간 이런 거였는데 사실 저는 불안감이 그렇게 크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지금 안 되더라도 뭐 다음에 될 수 있고 내년에 될 수 있고 언젠가는 취뽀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었고 너는 근자감이 문제다라고 말은 하긴 하는데 자기 확신이 있었던 것 같아요. 해낼 수 있다.
어, 얼마 전에 인턴 생활 마무리하셨잖아요.
네.
뭐 어떤 특별한 에피소드나 이런 게 있으셨나요?
좀 감사한 게 어, 인턴이 원래 이렇게 좀 사랑받고 예쁨 받는 게 맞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주변 동료 선생님들께서 팀장님께서도 굉장히 많이 좀 아껴주시고 예뻐해 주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어, 업무 외적으로도 많이 배우는 그런 계기가 되기도 했고 어떤 이벤트에 대해서 막 들뜨고 막 기대하고 약간 이런 타입은 아니라서 어떻게 다녀야 되지? 어떻게 출퇴근해야 되지? 화장실은 어떻게 가야 되고 이런 기본적인 것들에 대한 좀 우려가 가장 컸던 것 같고 뭐 업무적으로 내가 잘 해낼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은 사실 없었던 것 같아요. 거의 뭐 해내면 되니까.
또 유튜브를 또 지금 활발하게 하고 계시는데 그 유튜브를 또 시작하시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
어, 처음 시작했을 때 당시가 이제 코로나가 한창 터진 그 시대 시기여가지고 사실 학교를 다니면서도 집에서 그냥 이제 화상 강의 듣고 하고 있었는데 어, 요즘 그렇게 유튜브를 많이 한다던데 어, 나도 해야지? 라는 이런 가벼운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하다 보니까 내가 보여주고 싶지 않은 모습이 가끔은 담길 때도 있고 이런 게 보여도 될까라는 생각도 들었는데 오히려 유튜브를 하면서 제가 보여지는 것에 대한 어떤 부담감을 좀 많이 내려놓기도 했고 쓸데없는 걱정들을 내려놓는 그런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하시면서 이제 만 명에 가까운 구독자가 생겼잖아요. 이거에 대한 또 느낌은 어떠실지 궁금해요.
제가 영상에 종종 담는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되게 봐주시는 분들한테 되게 감사하고 어, 나를 왜 궁금해하시지? 라는 생각도 드는 한편 이런 관심들이 조금 더 이어져서 확장되어서 이렇게 척수성 근위축증을 가진 환우들이나 혹은 희귀질환을 가진 환자분들에게까지 좀 닿으면 좋겠다, 이런 따뜻한 시선이나 관심이 좀 이어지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 것 같아요.
혜인님의 삶의 소확행은?
저는 평범할 수가 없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평범하게 살아간다고 스스로 느낄 때 그때 행복하다고 느끼는 것 같고, 그래서 친구들 만나서 놀고 동네 한 바퀴 산책하고 이런 거 평범하다고 느끼는 그 순간순간들이 되게 감사하고 이게 나의 소확행이구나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제가 가끔 가다가 달리는 댓글 중에 혜인님 이렇게 밝고 예쁘고 잘 살아가는 건 좋은데 치료에 대한 지원을 당연시 여기는 게 아닌지 우려가 되기도 한다. 혹은 어, 치료비가 그렇게 비싼데 그만한 가치를 가진 어떤 삶을 살고 있냐? 약간 이런 식으로 댓글이 달리기도 하거든요. 이런 댓글이 화가 난다기보다는 사실 많은 분들의 도움으로 제가 건강보험을 지원받고 또 이렇게 치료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그냥 감사하게 생각하고 꾸준히 <laughs> 건강보험 납부해야 되겠구나, 착실하게. 그리고 뭐 내가 어떤 메시지를 가지고 있는지, 어떤 삶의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지를 또 보여드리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는 거를 계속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사회에 기여하고 이바지하는 그런 사람이 돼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뭐 우려하지 마, 마시라. <laughs> 네. 걱정하실 부분 없다. 네. 뭐 그런 거를 말하고 싶었습니다.